안녕하세요, 금실이입니다. 저번에는 그 포도 그 순, 그 곁순따기랑 덩쿨순따기, 포도 발따기하고 이제 포도를 어떻게 전정을 하고 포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은 이제 포도 알솎기와 포도 봉지 싸는 방법, 그리고 유인하는 방, 그 가지 유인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해요. 저번에 동영상을 올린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포도가 벌써 이렇게 많이 컸어요. 근데 우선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제가 벌써 작업을 해놨는데 이렇게 시설을 해놔, 포도 덕, 시설을 해놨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포도들이 이렇게 반듯하게 이렇게 내려와 있어야 봉지 싸기가 편하거든요. 최대한 이렇게 올라간 포도들을 밑으로 다 이렇게 내려놓습니다. 전 지금 이렇게 다 내려놓은 상태고요. 이 작업이 끝나면 지금 보시죠? 보이시나요? 이게 양말목이라는 거거든요. 음, 그 농자재 같은데 농약방이나 이런 데 가면 다 파는 건데 이게 양말목이라는 거예요. 이게 한 봉다리에 가격이 얼마 안 해요. 그래서 엄청 사용하기 편하기 때문에 텃밭 농사 하시는 분들도 이걸로 고추대를 묶고 뭐 포도나무 유인을 하고 할 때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벌써 유인 작업도 해놨어요. 여기 나온 가지가 분명 하늘로 이렇게 솟아 있었거든요. 근데 이걸 천천히 눕혀서 이렇게 끈으로 묶어놨어요. 끈으로 묶는 법은 간단해요. 어떻게 하냐면 넣고, 제가 한 손으로 찍는 거라 요 사이로 이걸 넣고 한 번 더 꼬고 살짝만 이렇게 당겨 놓으면 고정되고, 얘가 만약에 두껍게 자란다 해도 얘가 유연하기 때문에 탄성이 있기 때문에 이게 벌어집니다. 자연스럽게. 그래서 목을 조르거나 그런 일이 발생을 안 해요. 이렇게 모든 가지들을 다 눕혀놓는데 최대한 햇빛이 잘 들어가게, 가지가 겹치지 않게 고정을 해놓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이거 보이시죠? 양말목으로 다 고정을 해놨어요. 딱 보면 잎이 무성해도 해는 다 들어오게끔 통풍이 잘 되게끔 해놨죠. 이 작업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제대로 묶었다면 하늘로 솟은 가지가 거의 없어요. 보이시죠? 거의 다 누워있죠. 이 작업이 끝나면 이제 포도 알솎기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솎아야 되는 건 이런 것들. 이런 포도는요, 안을 솎아줘야 되는데 어떻게 솎냐?
보시면 겉에 있는 큰 알은 놔두고 안에 이렇게 작은 알들, 이런 거는 톡 건드려도 떨어지거든요. 이런 작은 알들, 이런 거는 툭툭 떨어뜨려서 솎아줘도 되고요. 가위를 이용해서 안에 이런 데는 복잡하잖아요. 이런 거는 공간이 서로 있게 얘네들만 남겨놓고 이 안, 최대한 안쪽에 있는 거를 제거해줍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누가 대신 찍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조금 힘들어요. 어떻게 하냐? 이 안쪽에 있는 걸 하나씩 이렇게 제거해줍니다. 최대한 좀 작고 안쪽 깊이 있어서 포도가 자란, 안쪽 깊이 있어서 포도가 자라다가 낑길 것 같다 그럼 제거해주세요. 한번 제가 해볼게요. 잘 보세요. 요거가 짠! 이게 포도 솎은 거예요. 보시면 너무 헐겁죠? 헐겁죠? 이렇게 헐겁죠? 이렇게 헐거워질 정도로 포도를 따줘야 돼요. 그래야 이 알이 하나하나 커지면서 포도가 꽉 낀, 그 단단하게 여기서 다 차거든요. 근데 너무 알을 많이 두면 낑겨가지고 속에 있는 포도가 안 익습니다. 포도 같은 경우는 벌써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헐겁죠? 그래도 많습니다. 욕심부리면 포도 알이 안 크고 잘 안 익어요, 속까지. 그래서 마트에 가면 너무 크고 빵빵한 애들 사면 속에는 안 익어서 퍼런 포도, 그 캠벨 포도 보셨죠? 그게 너무 낑기고 알을 많이 달아서 그런 거거든요. 최대한 잘라줄 때는 안쪽 포도를 제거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흔들었을 때 약한 건 다 떨어지거든요. 살짝 흔들어주고 이렇게 헐겁게, 이렇게 헐겁게, 아, 왜 이렇게 없어 할 정도로 포도를 달아놔야 포도 알이 크게 자랍니다. 이 포도봉지인데요. 이거는 농자재 센터 같은 데 가면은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제가 구입해서 한번 구입하면 몇 년 씁니다. 집에서는. 이 봉지를 이렇게 벌려서 여기다 포도를 넣고 오므린 다음에 여기 끝에 철심이 있거든요. 이걸로 이렇게 싸줄 거예요. 묶어줄 거예요. 한번 제가 포도 봉지 싸볼게요. 제가 포도 한번 싸볼게요. 포도를 넣고 위에를 오므립니다. 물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오므려주고 이 철심 있죠? 이 철심으로 돌려서 양쪽으로 꼭 이렇게 눌러주면 끝이에요. 아, 다시 한번 포도 싸볼게요. 이제 봉지를 벌리고 이 헐거워진 포도, 이 알솎기가 끝난 포도를 올립니다. 그리고 줄기에서 봉지를 오므리고 철심을 돌려서 꼭 눌러주면 끝! 이렇게 포도를 포장하시면 됩니다.